안녕하세요. 오월 팔일 월요일 정근우의 야구이슈다 이영미입니다.
정근우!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어버이날이네요.
어버이날. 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할 일인가요?
아, 네.
네.
어버이시니까 저도 엄마, 아빠.
네.
네. 오늘 저희가 지금 방송 녹화를 하려고 딱 하는데 보도자료가 떴어요.
네.
KIA 타이거즈의 신임 단장으로 심재학 해설위원이 네, 선임이 됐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이번 주에 KIA 타이거즈 단장의 신임 단장, 후속 신임 단장에 대해서 지금 준비를 했다가 방송 시작하기 전에 잠깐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정프로와도 인연이 있죠?
네, 맞습니다.
네.
고려대학교 또 선배님이시죠.
아, 네. 그 얘기는 하지 말라고 했는데.
네. 네, 어쩔 수 없습니다.
네. <laughs> 야구판에서 학연 지원 없애야 된다 하고 아까 심재학 단장이 전화로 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뭐 학연 지연은 뭐 없지만 그래도 나온 학교를 안 나왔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요.
어, 안 나왔다고?
네.
<laughs> 선임 됐다는 소식 듣고 어떠셨어요?
어, 저 깜짝 놀랐습니다. KIA 타이거즈가 다시 한 번 더 야구인 단장으로 선임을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심사숙고하면서 오랜 기간 동안 공들였던 분을 모셔온 분이 심재학 단장님으로 모셔왔기 때문에 김용호 감독님이랑 같이 소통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더 많, 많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현장과 프론트와 뭔가 연결고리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이루어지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 해봅니다.
어, 네. 아, 음, 네.
네.
심재학 단장은 충원고 고려대를 졸업하고 천구백구십오 년 엘지에 입단했고요. 현대와 두산을 거쳐서 마지막 선수 생활이 KIA 타이거즈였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아까 통화를 했을 때, 예, 심재학 단장이 아, KIA 타이거즈 팬들이 자신을 별로 안 좋아할 것 같다. 욕 많이 하셨다. 선수 생활에.
네. 벌써 오랜 기간이 흘렀고, 어, 그래도 KIA 타이거즈가 요즘에 좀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환영받으면서, 네, 맞습니다.
네. 음. 선수 때는 선수 때고. 네. 네.
환영받으면서 이제 단장님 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사실은 어떤, 그러니까 선수 출신이 올지, 그러니까 야구인 출신이 올지 아니면 뭐, 뭐, 모구, 어, 그룹에서 내려오시는 분들이 분 중에서 한 분이 하실지 이게 두 가지 중에 하나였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저는 또 개인적으로는 제 정보에 의하면 예, 그룹 관계자가 예, 단장을 맡을 것이다라는 이야기도 있었어요. 뭔가 이전에 안 좋은 부분을 좀 분위기 전환을 위해서는 야구와 관계없는 그룹 관계자가 단장을 맡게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 저는 좀, 좀 깜짝 놀랐습니다.
음. 음. 어, 만약에 이게 시즌 끝난 상황이었다 그러면 아마 그룹에서 내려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시즌 중간이라 어, 야구에 전혀 모르는 분이 구단에서 내려와서 이 일 년을 어, 뭔가 호흡을 맞춰가기에는 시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올해 또 기아가 뭔가 결과를 내고 성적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야구인 출신으로 단장을 선임하지, 선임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역시, 역시 프로다. 네. 네. 음. 음. 네. KIA 타이거즈 제안을 받고, 어, 얼마나 고민을 하셨냐라고 물어봤더니 며칠 고민을 했다고 해요.
음,
고민, 제안을 받고도 또 방송 해설은 스케줄은 계속 잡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해설위원직을 그만두는 거에 대해서는 아쉽지 않냐 했더니 뭐 자신이 해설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해설에 최적화된 목소리도 아니기 때문에 <laughs> 네, 정프로가 유튜브에 최적화된 사람이 아닌 것처럼 자신도 그러, 그렇다.
네. 네.
<laughs> 과연 자신이 이 단장 역할을 잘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뭐 다른 팀도 아니고 KIA타이거즈는 정말 팬이 많은 팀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더 고민을 했을 것 같고요.
네.
틀이 다 갇혀있는 팀이고 시즌이 이제 진행 중이잖아요.
네.
그리고 또 지금 성적도 좋고요.
네.
그런 팀에서 과연 자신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뭔가 변화를 주기보다는 잘 흡수해서 잘 많이 이끌어 가는, 가야지 않을까?
음. 음. 음.
이런 얘기도 좀 전했습니다. 네.
어떻게 하면 지금 현장과 많은 소통을 통해서 올 시즌만큼은 정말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좋은 그림을 그리려고 많은 노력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야구인 출신의 단장의 장단점에 대해서도 물어봤는데요. 어, 장점은 현장과의 소통이고, 예, 단점은 외부 커넥션에 좀 약하다는 그런 부분이 있죠. 그러면서, 어, 깨알 같은 또 장점을 어필하셨습니다. 본인은, 어, 미국의 <laughs> 메이저리그 코치들과도 계속 소통을 하고 있고 또 스카우트들과도 계속 잘 인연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앞으로 내년 시즌에 뭐 외국인 선수 구성이나 또 팀 전체적인 틀을 만들 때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도 전했습니다.
음.
이제 정프로는 혹시 심재학 단장이 좀 이런 면에서는 기대가 된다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될까요?
음. 어, 저는 대표팀 코치도 하셨고 해설도 많이 하시고 하면서 밖에서 많은 거를 보아, 보아셨기 때문에 저는 현장이랑 잘 적합화된 단장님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성격도 좋으시고 거침없는 뭔가 결단력이 또 분명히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의외였지만 그래도 생소하지 않는 쟁-, 굉장히 적합한 카드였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맞아요. 음. 음. 네.
네.
어, 저희 유튜브 구독하고 계신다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정프로한테. 네. 지금 보시고 계실 텐데 한 말씀 좀 전해주십시오.
음, 갑자기요?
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드리고 좋아요 눌러주신다고 하셨는데 항상 감사합니다. 어, 단장님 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뭐 기아 타이거즈가 뭐 승승장구해가지고 단장님까지 승승장구하는 그런 기아 타이거즈가 되기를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어느새 프로야구가 개막한 지 벌써 이제 두 달째에 접어들었습니다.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 올 시즌에는 프로야구의 그 신인 돌풍이 거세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사실 신인 선수가 시즌 초부터 일 군 엔트리에서 이름을 올리고 일 군 엔트리에서 활약한다는 게 쉽지만은 않죠. 올해는 그 신인 선수들 중에서 팀의 주축 선수로 활약하는 게 가장 좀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이 선수도 그중 한 명이죠. 지난 삼 일 광주 롯데전에 선발 등판해서 오 이닝 동안 오 피안타 일 볼넷 삼 탈삼진 일 실점을 기록하며 자신의 데뷔 첫 승을 거뒀고요. 무엇보다 롯데의 십 연승을 저지하면서 아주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전체 이 순위인 만 십구 세의 위풍당당한 아기 호랑이 KIA타이거즈의 윤영철 선수를 전화 인터뷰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KIA타이거즈 윤영철입니다.
오,
어, 야, 작년에 청소년 대표 선수로 인터뷰하다가 벌써 이제 KIA타이거즈 선수로도 소개를 해야 되네요.
그러니까.
예.
와, 시간이 정말 금세 또 흘러갔어요. 잘 지냈어요, 윤영철 선수?
네, 잘 지냈습니다.
윤영철 선수 일 군에서 데뷔 네 경기 만에 첫 승을 거뒀습니다. 그죠? 데뷔 첫 승을 축하한다는 축하 인사를 정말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누구한테 제일 처음 받았어요? 누구와?
팬분들도 많이 해주시고 했는데 일단 부모님이나 또 이제 초중고 감독님이 많이 축하해 주시고 부모님이 가장 먼저 해주신 것 같습니다.
홍콩 저기 대부 이영복 대부랑은 통화했나요?
이, 이, 그 감독, 감독님이랑은 이제 그 문자로 와가지고 감사하다고 또 제가 문자 드렸습니다.
음.
아니, 이영복 감독님이 지금 홍콩 대부로 불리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맨날 야구복 입은 것만 보다가 그때 최강야구 때 처음 봤는데 남다르시더라고요. 네.
저희가 최강야구 그때 고등학교 시절보다 좀 스피드가 좀 줄은 것 같은데 그게 어찌 보면 스프링 캠프부터 코너 위주로 연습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도 있나?
네.
투수 코치랑 많이 소통을 했나요? 그런 부분에?
지금 스피드 안 나오는 거는 별로 크게 신경 안 쓰고 있고 아무래도 고등학교 때는 이제 한 경기 한 경기가 지면 탈락이니까 약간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지금은 이제 안 다치고 좀 꾸준히 던지는 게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쪽에서 좀 더 하다 보니까 이제 구속이 좀 줄은 것 같은데 그래도 뭐 몇 년 지나든 이제 조금씩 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구속 부분은 어, 선발 투수로서 예, 긴 이닝을 소화하기, 소화하다 보면 사실 백 퍼센트의 힘으로 던지기는 어렵잖아요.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조절을 하고 있는 거인가요?
고등학교 때도 원래 이제 시합 때 백 퍼센트로 좀 한 번에 던지기보다 조금씩 이제 좀 오래 던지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던지는 게 좀 습관이 돼가지고 이제 조금씩 그렇게 그냥 힘 나눠서 조금씩 가볍게 좀 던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 모습 보면 굉장히 와일드한 느낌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굉장히 간결하고 부드러워진 느낌이라 가지고.
확실히 프로는 이제 조금만 가운데로 와도 다 치고 이제 구속이 빠르다고 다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초반 카운트에는 좀 가운데로 던질지언정 이제 제가 유리한 카운트에 확실하게 좀 더 집어넣을 수 있는 쪽으로 좀 더 하고 있습니다.
윤영철 선수 사실 저랑 애리조나에서 인터뷰할 때 어, 꼭 선발 한 자리를 꼭 차지하고 싶, 싶습니다라고 이야기했던 거 기억나나요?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선배들을 제치고 오선발 자리를 맡았습니다.
네.
김종국 감독이 왜 신인인 나한테 오선발 자리를 맡겼다고 생각해요?
일단 뭐 넣어주시니까 해주시니까 감사, 감사한데 그래도 솔직히 저도 그렇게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해가면서 이제 증명해야죠. 감독님이 저를 믿고 넣어주셨는지.
아, 멋있다.
어, 아, 저런 마인드는 변하지를 않아서 너무 좋아.
<laughs>
그럼 애리조나를 가서 더블유비씨 국가대표팀이랑 연습 경기할 때 올라왔잖아요. 말로만 듣던 뭐 강백호, 박병호 등 여러 선수들이 많은데 그 처음 상대할 때 그 느낌이 어땠어요?
음.
처음에 약간 긴장도 되고 했는데 그래도 뭐 재밌더라고요. 맞, 맞는 것도 재밌고 공 하나하나 던질 때마다 이제 티비에서 보고 제가 막 게임에서 보던 선수들인데 <laughs> 직접 상대해보니까 좀 재밌더라고요.
어. 어.
맞긴, 많이 맞긴 했는데 그래도 재밌었어요.
어. 그렇지.
어.
내가 상대방 타순을 짜놓고 내가 던지는 거. 게임할 때.
윤영철 선수의 게임에 선수들 누가 있어요?
최근엔 또 안 해가지고
옛날에, 그러니까 옛날에.
할, 할, 할 때 이루수 누구였어?
까먹었습니다.
<laughs> 정구는 아니었죠?
썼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썼던 적이 있어.
<laughs> 아, 네.
어, 어. 정근하고 한마디 해주면 되는데 그게 어려워.
아, 그러면 그 더블유비씨 대표팀 상대할 때 게임에 있었던 선수 누가 있었어요?
다 있었죠.
오.
어, 저 신기했겠다.
<laughs> 진짜 재밌었겠네.
응.
그래서 그래도 미소를 잃지 않을 수 있어, 있었군요.
응.
예, 던지고 있으면은 뭔가 좀 프로 선수 된 것 같기도 하고 좀
음.
응.
재밌었습니다.
어, 그 스프링 캠프에서 훈련했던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개막을 이제 시범 경기도 치르고 개막전을 앞두고, 어, 개막전 엔트리에서 시작을 할 줄 알았는데 개막전 엔트리에는 처음에는 이름을 올리지 못했어요.
네.
네네. 어, 어, 이때 상황이 좀 어땠을까요?
제가 오선발이다 보니까 이제 좀 등판이 좀 뒤쪽이다 보니까 이제 야수 형들을 한 명이라도 좀 더 쓰려고 이제 야수 쪽 먼저 넣었다가 이제 제가 등판 시기에 맞춰서 바꾸려고 했었었어요.
음. 그 감독님의 생각을 다 알고 있, 알고 퓨처스 리그로 내려갔던 거였군요.
그것도 있고 이제 비 와가지고 이제 일주일이 밀려버리면서 그래서 이제 던지는 일정이라도 좀 맞춰야 되니까 이제 감독님께서 퓨처스에서 한 경기 던지고 다시 오라 하셔가지고 퓨처스에서 한 경기 던지고 왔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 뭐 사월 십오일 날 키움전 이제 첫 선발 프로 첫 선발 등판 데뷔전이었는데 야구장 갈 때 뭔가 느낌이라든지 첫 마운드에 딱 올라왔을 때 느낌이 좀 어땠어요?
음, 일단 최강야구 때 밟아왔던 마운드니까 마운드는 되게 익숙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음.
네.
관중분들도 이제 최강야구 때도 다 해- 해왔던 거고 <laughs> 그래서 뭔가 그렇게 막 큰 긴장은 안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도 KBO 첫 등판이라는 게 조금 떨리기도 했는데 얘를 그냥 난타 당하고 나서 좀 긴장이 풀렸던 것 같습니다. <laughs> 확실히 다르구나라는 또 생각도 많이 했었고 원래 약간 알고 있었던 것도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한번 상대해 보니까 좀 더 약간 마음도 편해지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과연 나는 마운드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라고 본인 스스로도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 생각했던 부분과 키움전 내용과 결과는 좀 어느 정도 일치했을까요?
솔직히 잘 던지고 싶은 생각이 있었음에도 약간 마음 한, 한속에서 조금 약간 좀 불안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첫 등판에 약간 결과가 안 좋았지만 그래도 그 겨-, 경기에서 뭔가 미련도 없었고 그냥 재밌게 던지고 온 것 같아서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계속 안타를 맞으면서도 미소는 절대 잃어버리지 않았잖아요, 그죠?
네.
그 미소를 일부러 긴장을 풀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건가요? 아니.
긴장을 풀려고 하는 것도 있고 이제 제가 이제 첫 데뷔하는 신인 선수다 보니까 표정이 굳어 있고 이제 좀 더 그러면은 위축돼 보고 약간 타자한테 쫄아 보일까 봐 조금 더 이제 웃으려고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충암고등학교 시절부터 해가지고 오랫동안 같이 동고동락했던 김동헌 선수하고 맞대결을 했었는데 어, 두 번 대결을 해가지고 일 타수 무안타 몸에, 몸에 맞는 공을 하나 나왔어요.
<laughs>
그죠?
항상 만나면은 데드볼 맞출 거라 하는데 몸쪽 사인이 나다 보니까 그래서 좀 던졌는데 그게 좀 더 깊어가지고 좀 맞았던 것 같아요.
딱 김동헌 선수를 딱 타석에서 마, 마주쳤을 때 느낌이 어땠어요?
감회가 새로웠죠. 좀 같은 이제 배터리였는데 이제 상대팀으로 가다 보니까 상대팀에서 맞붙을 수 있는 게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도 두 선수 다 일군 무대에서 그렇게 만난다는 게 쉬운 건 아닌데 참 그래도 고등학교 졸업하고 일 년 차에 신인들이 거기서 만난다는 자체부터 어떻게 보면 되게 아름다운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다음 경기가 이제 삼성전이었어요. 초반에 실점을 하지 않았지만 안타와 볼넷 허용하면서 좀 초반에 상대의 출루를 많이 허용했습니다. 이때는 어떤 기억으로 남아있을까요?
그래도 이제 키움전보다는 조금 더 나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그때는 좀 이제 스트라이크 존이 좀 더 뭔가 심판님들마다 다 다르니까 조금씩 어려웠던 거 있던 것 같고 이제 그때는 너무 이제 좀 더 코너에만 집어넣으려고 하니까 약간 볼 되는 것도 많았고 그랬던, 그래서 그때도 막 그렇게 만족할 만한 피칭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 이후에 뭐 두 경기 이제 상대 선발은 엔씨전에 구창모, 롯데전은 나균안, 뭐 어떻게 보면 각 팀의 에이스들하고 마주쳤는데 부담감은 없었어요?
음.
그렇게 부담감은 없었고 제가 치는 게 아니니까 점수를 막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제가 점수를 안 주면은 이제 영 대 영으로 계속 가는 거다 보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타자 쪽에 좀 더 집중했던 것 같아요.
사실 앞에 이제 두 경기 키움전과 삼성전 같은 경우에는 타자들이 윤영철 선수의 공을 계속 커트해 나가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느꼈던 거는 아, 구속이 뒷받침되지 않은 패스트볼이 공략당했을 때는 저렇게 장타가 나오거나 커트가 계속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혹시 윤영철 선-, 윤영철 선수 입장에서도 좀 그런 부분을 생각을 했었는지요?
저도 약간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이제 저희 쪽 전력 분석 코치님께서 제가 초구부터 너무 코스에만 딱 집어넣으니까 이게 투 스트라이크 되면 던질 공이 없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그냥 가운데에서 조금씩 이제 양쪽으로 찢어지면서 그렇게 결정구를 가는 거 어떻게 했냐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더 그걸 신경 써봤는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초구 스트라이크 비율도 좀 많아지고 이제 투 스트라이크 때 약간 부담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확실히 그게 좀 더 낫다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키움전에서는 여든한 개의 공에서 퍼스트, 패스트볼이 쉰네 개였거든요. 삼성전에서는 패스트볼과 슬라이더가 거의 비슷했어요. 삼십팔 구, 삼십구 구였고요. 근데 엔씨전에서도 이렇게 비슷하게 이제 슬라이더와 패스트볼을 섞어서 던졌는데 이런 부분이 키움전 이후에 뭔가 좀 구단, 뭐 코칭 스태프나 아니면 포수와의 이야기가 나눴던 부분인가요?
그거는 아니었어요. 왜냐면 이제 저는 이제 모든 팀을 다 처음 상대하다 보니까 승택 선배님께서 좀 더 리드 해주시고 저보다 많은 타자를 알기 때문에 사인 내는 대로 던졌었는데 그게 좀 그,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월 삼일 날 롯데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롯데가 구 연승을 달리면서 굉장히 상승세를 타고 있던 분위기, 그죠? 그런 롯데였는데 솔직한 심경으로 좀 부담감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진짜 크게 부담감이 없었습니다. <laughs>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또 부담 없이 좀 더 던졌던 것 같아요.
롯데전 이제 이 회 초 이 사 만루 위기에서 이학주 선수 상대로 삼 구 삼진. 근데 이 세, 세 구가 다 슬라이더였어요.
어,
네. 와, 이거는, 이것도 그냥 포수 리드대로 던진 거예요?
포수, 예, 승택 선배님이 리드해 주신 것도 있고 저도 이제 좀 더 자신 있게 던질 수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아요.
슬라이드 좋아요. 저 쳐봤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네, 슬라이드 좋아요.
그래서 세리머니 이게 뭐 가, 가벼운 거였죠. 으악! 야, 나 잡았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래도 위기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더 긴장하고 그러고 있었는데 뭔가 그렇게 딱 잡고 나니까 좀 더 좀 기뻤던 게 좀 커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날 타선도 폭발해가지고 첫 데뷔 첫 승리 투수가 되었잖아요.
맞아요.
끝나고 나서 뭐 케찹, 꿀, 캔커피, 이온 음료, 기아는 음료수도 많아요, 그죠?
아, 진짜? 아니, 뭐 다 나온 것 같아요. 케첩 왜 뿌린 거예요?
보니까 의리 형이 갖고 왔더라고요. 메디나가 첫 승했을 때도 꿀 맞았었는데 그냥 형들이 <laughs> 보이는 거 다 들고 와서 뿌리더라고요.
아, 그래서 진짜 선배들이 엄청 좋아하나 봐요.
<laughs> 잡히는 대로.
첫 승 엄청 그렇게 진짜 어,
아니, 양현종 그 대선배, 예, 양현종 선수까지 물, <laughs> 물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이 선수들이 이 윤영철 선수의 첫 승을 정말 많이 기대를 했구나, 기다렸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음,
형들이 좀 더 편하게 해주고 좀 더 그렇게 재밌게 팀 분위기 좀 더 잘해줘가지고 첫 승에서 되게 기쁘고 좀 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물 맞고 그래도 뭔가 그 기쁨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아, 케첩도요?
맞아도 그냥 잘 축구해주는 거니까.
아니, 꿀까지 왔기 때문에, 예, 예, 씻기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어. 다음에 다른 사람이 누가 이렇게 첫 승하면 그 본인은 또 이제 못 부릴 거예요. 그럼 이제.
저는 이제 아직 어리다 보니까 물만 뿌려야죠.
<laughs> 첫 승까지 네 게임을 치렀어요. 사실 이거 되게 빠른 편 아닌가요?
솔직히 이번 시즌에 저는 이제 오 승만 해도 되게 잘한 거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생각보다 승이 되게 빨리 나왔던 것 같아요. 다 잘하면 더, 자, 더 많이 할 수 있겠는데 그렇게 말해주시고 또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자신감이 붙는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뭐 기아가 또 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열정적인 응원을 하는 또 팬, 또 기아 타이거즈인데 잘할 때는 진짜 뭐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하지만 못할 때는 비난도 하는데, 아, 참 그런 생각이 딱 들었을 때 어때요?
어떻게 보면은 좀 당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잘하면은 칭찬받고 못하면 욕 먹, 먹어가면서 그래도 뭐 못할 때는 가끔 욕 먹는 것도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기아 타이거즈에는 좌완 투수들 선배들이 워낙 많잖아요. 뭐 양현종, 이의리부터 해가지고 되게 좋은 선-, 선배들이 많은데 어떻게 보면 되게 처음에 들어가서 똑같은 좌완이다 보니까 아, 과연 내가 이 선배들을 넘어갔을 수 있을까?
라는 좀 압박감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오선발을 지금 던지고 있고 같이 일 군에 있다 보니까 선배들한테 많은 조언과 많이 그렇게 배우는 것들이 좀 많죠, 그죠? 뭐가 있을까요?
저도 처음에는 약간 걱-, 처음에 걱정 많았었는데 뭔가 그 걱정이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너무 그냥 다 잘해주시고 같은 왼손이 많다 보니까 이것저것 많이 물어볼 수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양현종 선수는 정말 체인지업이 좋은 투수잖아요, 그죠?
맞아요.
뭐 그런 뭐 다른 구종에 대해서 이렇게 선배들이 뭐 조언을 해주거나 뭐 이런 부분이 있나요?
어, 구종은 이제 제가 슬라이더를 이제 준영, 이준영 선배님한테 다시 새로 배웠었는데 또 처음에는 잘 되다가 좀 안 됐을 때 제가 조금씩 이제 제 손에 맞게 조금씩 바꿔가면서 하다가 또 지금 던지는 게 또 나온 것 같아요.
음.
그 이번에 롯데전에서 또 인상적이었던 게 아까는 이제 김동헌 선수를 상대했다면 이번에는 김민석 선수를 상대했어요.
음.
아, 또 청소년 대표팀에 같이 뛰었지만 <laughs> 네, 어떠셨습니까?
일단, 일단 되게 반가웠죠. 일단 일 군에서 만날 수 있었던 것도 되게 반가웠던 것 같고 그래도 이제 상대팀이다 보니까 잡으려고 했었는데 또 일 안타 맞았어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아. <laughs> 김민석 선수를 포함해서 여러 유형의 선수들이 신인왕 경쟁을 하고 있는데 윤영철 선수한테 뭐 많은 또 기자들이 신인왕에 대한 질문도 할 겁니다. 그럴 때마다 어떤 이야기를 전하는 편인가요?
저는 이제 신인왕을 받으면 좋겠지만 이제 신인왕이 전부도 아니고 이제 조금씩 더 꾸준히 하면서 좀 더 좋은 상 더 받고 싶다고 많이 말씀 안 하는 편입니다.
올해 끝나고 나서, 어, 항저우 아시안 게임이 있잖아요, 그죠? 예비 명단에 이름 올렸는데, 어, 신인왕은 뭐 그렇게 욕심이 없다 그래도 이 항저우 아시안 게임 대표팀에는 좀 욕심이 있을 것 같아요.
안 날 수는 없죠. 일단 욕심이 나는데 그것 때문에 좀 더 보여주려면 좀 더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한 경기 한 경기에 좀 더 집중해 볼 생각입니다.
음.
만약에 윤영철 선수가 야구를 시작할 때로 돌아가서 투수를 하는데 내가 백육십 킬로미터 이상을 던질 수 있는 구속과 또 정말로 완벽하게 제구를 잡을 수 있는 제구 컨트롤 능력을 두 가지 중 하나만 선택한다면 어떤 걸 선택하고 싶어요?
네. 저는 제구를 선택할 것 같아요. 네, 백육십을 던지더라도 이게 제구가 안 되면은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면 백팔십 킬로미터.
네?
그러면 백팔십 킬로미터.
아이, 그거는 <laughs> 이제 제구 쪽에 좀 더 집중을 하면은 아무리 빠른 공이 아니어도 치기 어렵다.
음.
오늘 저 전화 통화하기 바로 직전에 심재학 단장과 전화 인터뷰를 잠깐 했었거든요. 네, 윤영철 선수의 충암고 선배님이시더라고요.
어, 일단 충암고 나온 건 알고 있었어가지고 그냥 기사 보자마자 어?
네.
충암고 출신이네 이렇게 생각은 했었어요.
좋았다, 안 좋았다?
좋죠. <laughs>
<laughs> 당연한, 당연한 얘기죠.
그렇죠. 당연하죠. 그래도. 예.
네, 네. 내일 선수들이랑 상견례 하신다고 하는데요.
음.
어, 심재학 단장에게 어떤, 예, 네, 어떤 말씀을 전하고 싶나요?
어필 한번 하세요.
제가 그렇게 막 엄청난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잘 부탁드린다고만.
그래도 지금 이제 네 경기 선발 나왔지만 그래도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일단 프로에 오게 되면 약간 마음가짐도 달라지는 것 같아요. 진짜 돈을 받고 이제 직업이 된 거다 보니까 자기가 스스로 안 하게 되면은 이제 안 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간절히 하고 야구 분위기부터 또 많이 다르죠. 일단 관중이 있고 없고 차이도 있고 되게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저 기아 팬들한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그렇게 시합을 나가면서 던지고 있는데 좀 더 많은 응원 해주시는 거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조금씩 발전해 나가면서 좀 더 잘 던지는 경기 좀 더 많게, 많게 할 수 있도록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윤영철 선수 오래, 저희가 예, 정근우의 야구이슈다에서 전화 인터뷰는 정말 오랜만에 했는데 이전에 충암고 선수였다면 올해는 KIA타이거즈의 오선발로 자리 잡고 있는 네, 신인 투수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정, 정말 반갑네요.
네, 그러네요.
윤영철 선수 오늘 인-, 인터뷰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고마워.
그 야구 커뮤니티에서 한동안 한화이글스에서 지난 시즌에 뛰었던 마이크 터크먼 선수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화제가 됐었어요.
네.
구단과의 그, 그 계약이 끝나는 지점에서의 상황에 대해서, 어, 뭐 이슈가 있었더라고요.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